이천이십 년 유월 삼일 오늘의 이슈를 살펴보는 이슈체크입니다. 정부가 코로나십구를 비롯해 포괄적인 감염병 대응 강화를 위해 질병관리본부를 보건복지부에서 독립된 청으로 승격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독자 위상을 확보해 더욱 강화된 전문성이 기대되는데요. 오늘 이슈체크에서는 정부조직법 개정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자세한 내용 김아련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아련입니다.
네, 정부가 오늘 발표한 복지부와 질병관리본부의 조직 개편 방안, 어떤 내용입니까?
네, 행정안전부는 보건복지부 소속기관이던 질병관리본부를 중앙행정기관인 질병관리청으로 승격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방안은 지난달 십 일 대통령이 취임 삼 주년 특별연설을 통해 발표한 내용으로 감염병 대응 역량을 강화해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어 나가겠다는 대통령의 의지를 반영했습니다.
네, 정부의 발표대로 질병관리청으로 승격되면 어떤 권한을 갖게 되는 거죠?
네, 보다 실질적인 권한을 갖고 감염병 관련 정책 수립과 집행 기능을 수행할 수 있게 됩니다. 현재 복지부의 위임을 받아 수행하는 질병관리 관련 각종 조사, 연구, 사업도 질병관리청이 고유 권한을 갖고 추진하게 됩니다. 구체적인 조직 개편안은 아직 나오지 않았지만 현재 네 개 센터 스무 개 과로 운영되는 조직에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질병관리청 아래 지방조직으로는 권역별로 질병대응센터가 설치되는데요. 질병대응센터는 지역 단위로 현장 역학조사와 질병조사, 분석 등을 수행하면서 일선에서 지역사회 방역을 지원하는 역할을 맡습니다.
네, 질병관리본부 소속이었던 국립보건연구원 감염병연구센터도 확대 개편한다고요.
네, 국립보건연구원 감염병연구센터를 확대 개편해 국립감염병연구소를 신설하는데요. 연구소 개편을 통해 임상연구와 백신 개발 지원, 신종 국가 바이러스 연구 등의 기능을 추가하고 강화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감염병 감시부터 치료제, 백신 개발과 상용화까지 전 과정에 걸친 대응 체계를 구축하게 됩니다.
네, 보다 세분화되고 전문적으로 변화할 것 같습니다. 복지부 조직도 개편한다고 하는데 어떤 내용입니까?
네, 차관 직위 한 개를 추가해 복지와 보건 분야에 한 명씩 모두 두 명의 차관을 두는 복수 차관제를 도입합니다. 일 차관은 기획조정과 복지 분야를 담당하고 신설되는 이 차관은 보건 분야를 맡게 되는데요. 일, 이 차관 편제 순서를 고려하면 복지보건부가 돼야 하지만 행정적 혼란을 고려해 보건복지부의 명칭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네, 이렇게 복지부 조직도가 개편되면 질병관리본부에 있던 분야가 복지부로 옮겨가기도 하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현재 질병관리본부에 있는 국립보건연구원과 국립장기조직혈액관리원은 복지부로 이관됩니다. 보건의료에 대한 종합적인 연구개발 기능과 장기, 조직, 혈액관리 기능은 타 보건사업과의 연계성을 고려해 복지부에서 수행하도록 했습니다. 개편안에 따라 질병관리청이 독립하지만 코로나십구처럼 전국적인 감염병 확산으로 범정부 차원에서 역량을 모아야 하는 위기 상황에서는 현 체제와 같이 복지부와 질병관리청이 함께 대응하게 됩니다.
네, 감염병을 더 체계적으로 대응하겠다는 정부의 고심이 담긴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질병관리청은 언제쯤 출범하게 됩니까?
네, 질병관리청은 정부조직법 개정 법률안 시행일에 맞춰 출범하게 됩니다. 조직 개편 내용은 법률안 공포 후 일 개월 뒤에 시행되는데요. 정부는 이날 정부조직법 개정안을 입법 예고한 데 이어 조만간 개원하는 이십일 대 국회에서 관련 법이 본격적으로 논의될 수 있도록 이달 중순쯤 국회에 제출할 계획입니다.
네, 이렇게 질병관리본부는 이천사 년 국립보건원에서 확대 개편된 이후 십육 년 만에 다시 조직 개편을 하게 됐습니다. 코로나십구가 더 확산할 수도 있는 만큼 가급적 조속히 조직 개편이 마무리되기를 기대해봅니다. 이상 이슈체크였습니다.